숨어있는 보석 신인가수 발굴을 위한 제6회 김기범 가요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는 10월 6일 광주 5.18 교육관에서 예심을 통해 본선은 11월 12일 빛고을 건강타운 공개홀에서 개최됩니다. 입상자 대상 금상 은상에는 작곡가 노래 한 곡, 상장과 트로피, 가수 인증서가 주어지며 동상, 장려상, 인기상 특별상에도 노래 한 곡, 상장과 트로피가 주어집니다. 접수를 원하시는 분은 010-4612-5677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숨어있는 보석, 신인가수 발굴을 위한 제6회 김기범 가요제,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
오늘 밤, 오늘 밤, 오늘 밤 당신의 남자가 되어 사랑의 꽃 피우고 싶어.